대감님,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헷갈려하는 진용신과 가용신 이야기 맞죠?
그렇지. 용신은 명리에서 심장과 같은 존재니까 오늘 확실하게 풀어줄 것이오. 1. 진용신 가용신의 개념.
먼저 용신이 뭡니까? 일간이 좋아하는 오행, 필요한 오행 이렇게들 말하는데 정확한 정의가 있을까요?
좋은 질문이오. 용신이란 일간이 추구하고 향하는 오행, 그리고 일간에게 직접 도움을 주는 오행이오. 사주의 구성과 형태에 따라 용신을 정하게 되는데 이것이 바로 용신 취용법이오.
그런데 전통 명리에서는 공식처럼 딱딱 정해놓은 용신이 있지 않나요?
맞소. 고전 이론이 이렇게 말하지. 인성이 많아 신강재성 용신, 재성이 인성을 누름. 비겁이 많아 신강관성 용신. 식상이 많아 신약 인성 용신. 재성이 많아 신약 비겁 용신. 관성이 많아 신약 인성 용신. 이렇게 공식대로 정한 용신을 진용신 참된 용신이라고 불렀소.
그런데 이 공식이 현대에는 잘 안 맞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바로 그거요. 왜냐하면 고대인과 현대인의 삶의 방식 가치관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요. 예를 들어 조선시대 백성에게 직업이란 벼슬, 즉 관성 하나뿐이었소. 그러니 비겁신강이어도 무조건 관성을 용신으로 썼던 것이지. 이 현대적 의미의 진용신.
그렇다면 현대식 진용신은 어떻게 다릅니까?
아주 간단하오. 고정 공식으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일간의 마음을 읽어서 반드시 필요한 오행을 찾는 것, 즉 일간이 바라는 것, 일간이 힘을 얻는 것, 일간의 본성에 맞는 것, 이 세 가지를 충족해야 현대적 진용신이요. 3. 진용신을 찾기 위해 일간의 마음을 읽는 법.
대감님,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어떻게 일간의 마음을 읽을 수 있죠?
다섯 가지를 반드시 체크해야 하오. 1. 일간의 양음 성향. 양간은 식상재성을 추구, 음간은 관성을 향함. 이 오행의 본분이무 파악. 30간의 고유 특성, 기적기운의 흐름, 물질적 성향, 인간적 성향. 4일간의 환경 파악 월지, 태어난 계절, 월지의 십신이 무엇인지, 5일지의 오행과 십신 파악.
이 다섯 가지를 보면 일간이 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히 파악할 수 있다는 거군요.
그렇지. 그러면 용신 선택이 틀릴 일이 없소. 사용신의 품질과 위치 판단법.
그런데 용신은 품질도 본다고 하셨죠? 오행이 그냥 있다 해서 용신은 아니라고.
맞소. 다음 조건을 만족해야 좋은 용신이요. 일일간이 필요로 하는 오행과 반드시 일치해야 함. 사람이 직업이 불만족스럽거나 사업이 하기 싫은 이유도 진용신이 아닌 가용신을 쓰기 때문이요. 이 충급화되지 말아야 함. 용신이 깨지면 도움을 줄 수 없으니 무력해지요. 3일간 가까이에 있어야 함. 식상은 자식. 자식이 멀리 있으면 부모 도움이 없는 것과 같소. 4. 조후상 필요한 오행이면 더 좋음. 5. 지지에 뿌리를 내려 힘이 있어야 함. 6. 혼잡 금지. 천간은 한 기운으로 투출. 7. 암합되어 본분을 잊으면 안됨. 8. 십신별 추천 위치. 인성용신월지, 비겁용신월간, 식상용신일지 또는 시주, 재성용신일지 시주, 관성용신월간이 이상적.
오늘 강의 핵심은 진짜 용신은 공식이 아닌 일간의 마음을 읽어 정한다는 것이네요.
옳소. 고전 공식만 외우면 절대 제대로 감정할 수 없소. 일간의 마음 필요 오행진용신. 이 세 단계가 현대 명리의 핵심이요.
대감님, 오늘도 깔끔한 정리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편집에 큰 도움됩니다. 강의 문의 10만 8182-1649.